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인덕대학교 방송 메이크업학과 학과장 오인영입니다. 제가 저희 학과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인덕대학교 방송 메이크업학과는 방송, 영화, 무대 공연, 패션 메이크업 전문 아티스트와 글로벌 코스메틱 브랜드 아티스트, 패션 매장의 샵 매니지, 매니저, 그리고 네일리스트를 주로 양성하는 특성화된 학과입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전공을 개설하여 이천십구 년, 이십일 년, 이십삼 년에 이르기까지 메이크업 전공이 전국에서 유일한 특성화 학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학과는, 어, 현장에서 현재 실무를 담당하고 계시는 다양한 경험과 인프라를 갖고 계시는 산업체 전문 겸임 교수님들과 어, 현장에 계시는 다양한 아티스트 분들의 특강이 아주 많이 있다는 점입니다. 안정된 취업률 그리고 인서울에 있는 특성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진로와 방향 설정에 많은 도움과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학과 소개는 저희 학과 대표 정윤서 양과 동아리 회장 이지혜 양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방송 메이크업학과 학생 대표 정윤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방송 메이크업학과 학과 전공 동아리 서클링 회장 이지혜입니다.
저희 방송 메이크업학과에 궁금하신 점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인덕대 방송 메이크업학과의 가장 큰 매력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다양한 비교과 활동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저희 학과는 동아리가 총 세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서클링, 두 번째는 창업 동아리 물결, 세 번째는 창업 동아리 프리즘입니다. 저희 서클링 동아리에서는 어, 다양한 경진대회와 또 현장 실습, 영상활동, 스터디를 하고 있는데요. 스터디에서는 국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창업 동아리도 있어 창업을 해보고 싶은 친구들이 미리 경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윤서씨, 인덕대 방송 메이크업학과의 차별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아무리 봐도 전공지도 교수님들의 지도와 열정이 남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경진대회 출전지도, 스터디 활동지도, 산업체 특강 등 다양한 비교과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리고 또한 전공 교수님들과의 상담으로 취업률 또한 안정적인 편입니다. 교육과정에서의 특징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저희는 기초 메이크업 실습, 방송 뷰티 메이크업, 뷰티 살롱 트렌드 메이크업 등 메이크업 수업 이외에도 패션 스타일링, 이미지 메이킹, 네일 기본 관리, 기초 드라이 및 세트 롤 등 토탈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다양한 뷰티 수업 교육 과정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방송 메이크업 학과면 취업을 방송 쪽으로만 해야 하나요?
그건 아닙니다. 방송 쪽 이외에도 글로벌 코스메틱 브랜드, 뷰티 전문 살롱, 영화, 웨딩 메이크업 샵, 네일 살롱, 전문 교육 강사 등 자신이 원하는 진로에 맞춰 취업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인덕대 방송 메이크업학과에서 만나요.